이곳에는 귀농인이 살고 있다. 오늘의 주인공은 귀농 청년 부부 찬양씨와 지혜씨.
시골 생활 어떠세요?
아, 어, 뭐, 네, 서울 살 때보다 조금, 어, 좀 덜 복잡해가지고, 네, 좀, 음, 더 조용하고, 네, 좀, 좀 더, 네, 평화롭게 잘 지, 아씨! 이거 뭐야? 이거 똥파리 아니고?
지혜씨는 착하고 고운 마음씨에 반해 찬양씨와 결혼을 결심했다고 한다.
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뭐, 저희는 늘 이렇게 건강식으로 밥을 먹거든요. 그래서 나물 좀 캐가지고 반찬 하려고요. 오, 진짜. 이거 보이세요? 이거 너무 좋죠? 진짜 이거 이렇게 사람이 건강하게 먹어야 되는데 이게 도시에서는 이렇게 텃밭도 가꾸고 이렇게 해서 먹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니까 이제 또 이렇게 캐서 건강하게 식생활하니까 너무 좋아요.
건강한 시골 라이프가 목표라는 찬양씨, 그의 희망찬 미소가 아주 밝아 보인다.
음, 음, 아니에요.
도와줄까?
음,
이거 잡초 아니에요?
아닌데?
잡초 같은데?
아닌데? 냄새는 너무 좋은데? 먹어볼래?
귀농 청년 부부의 쉽지 않은 시골 적응기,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깊은 산골짜락에 위치한 시골 동네. 이곳에 과연 무슨 일로 온 걸까?
음.
채영 씨 여기가 어디예요?
아, 저희 그 저희보다 한 몇 년 먼저 귀농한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네 집에 놀러 왔어요. 어.
누구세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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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어!
응.
어!
아, 방금 일하고 와가지고 내가 아 원래 이렇게 아닌 건데 와, 좀.
안녕. 아.
옆에 분은 누구세요?
여기서 먼저 오래 살고 있는 친구인데요. 어, 저희가 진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시골에 산 지 오래돼가지고. 어! 뭐야?
생각에 잠긴 듯한 동선 씨, 뭔가 고민에 빠진 걸까?
아, 지금 이제 제가 커피를 이렇게 기계로 이렇게 도시 못지않게 좀 내려 먹는데, 어, 좀 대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먼지가 있네요. 근데 네, 이제 취미, 제 취미 생활입니다. 이렇게 내려 먹는 거. 요로 바닐라를 제가 참 좋아하는데, 음, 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먼지를 좀, 예. 이게, 어, 이게, 음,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는 귀농 청년들, 이번엔 모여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
아, 이거 좀 얘기한 거랑 너무 다른데. 나는 좀 트렌디한 걸 생각했거든. 좀 옷도 좀 그렇고, 너무 이거 너무 컨트리, 컨트리하잖아.
어,
나는 시골 남자 아닌데.
아니야?
약간 힙한 사람인데.
괜찮, 괜찮아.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게 좀 해줬으면 좋겠거든. 어, 우리 그렇게 놀잖아, 실제로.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잘, 잘 나오고 있어.
어, 뭐, 멋있어.
아니, 진짜, 진, <clears throat> 그, 뭐, 그, 그렇게, 이렇게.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하는 동선 씨, 왜 그러는 걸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답답한 시골 생활, 귀농 청년들은 과연 잘 이겨낼 수 있을까?
웃었어.
아, 씨발 뭐야.
잠깐만. 일부러 떨어뜨리는 게 보이잖아요.
신기한 건.
레디, 고!
오!